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칠 절로부터 삼십사 절에 있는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 모임이 유익이 못되어 도리어 해로움이라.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 너희 중에 균열이 있다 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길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내가 이것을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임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아니고 잠자는 자도 작게 할지니,
우리가 이것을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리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밖의 일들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에 바로 잡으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 사회봉사부 또 우리 박재진 안수집사 나와서 이렇게 귀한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습니다. 저들의 입술이 복된 입술이 되게 하시고 주님 사랑하는 그런 고백의 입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또 말씀 앞에 모였습니다. 말씀 말씀들이 우리의 마음에 아름답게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시월 첫 주입니다. 매년 시월 첫 주는 세계 성찬 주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보 위에 부분은 세계 성찬 주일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세계 교회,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세계에 있는 모든 교회가 성찬식을 하자 이렇게 정해놓은 주일이에요. 오늘 우리가 이제 석천교회도 매월 첫 주일 우리가 이렇게 성찬을 하지만은 특별히 오늘 세계 성찬 주일을 맞이해 성찬 예배를 드렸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찬양을 들려주신 우리 박재진 안수 집사님은 아마 지난번에 우리 송경욱 장로님, 정종우 장로님 그 추대 예배 드리면서 축시를, 축사를 하셨던 그 집사님이십니다. 이번에 우리 정종우 장로님 장례식을 이제 하면서 같이 장지까지 가서 또 이 얘기를 하면서 그 얘기를 하면서 이제 그 찬양을 굉장히 좋아하시고 그리고 또 찬양 부르길 좋아하고 또 찬양 계속 부르고 있는데 이제 이 얘기 끝에 그 성찬식 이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성찬식을 신앙생활하면서 언젠가부터 그 참 대하기가 힘든 그런 상황이었고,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이제 매월 첫 주일 날 성찬식을 한다. 그렇게 해서 우리 송장로님 지금 우리 박재진 안수 집사님을 이제 우리 교회로 오게 하려고 기도하고 있는 가운데 오늘 성찬식도 대할 겸 오시는 김에 찬양을 하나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원해서 오늘 충실하게 하소서. 이게 굉장히 최근에 나온 곡이래요. 그래서 굉장히 은혜스러운 찬양을 들려주신 박 집사님에게 감사를 이제 드립니다. 우리 이병규 목사님 그 알 육 기생 똑같이 그렇게 되는 것이죠.
우리 석천교회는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하나 된 그 공동체로 온전하게 자라게 하고 또 하나가 되기 위하여서 이 성찬식을 원래 이제 그 초대교회 상황에서는 매주 모일 때마다 성찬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 교회는 형편에 따라서 이제 매월 첫 주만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는데, 이렇게 성찬식을 거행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개인에게도 은혜 주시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교회 공동체에 은혜를 주십니다. 굉장히 그 중요한 그런 필요한 의식 중의 의식이라고 말할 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성찬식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왜 그러냐? 주님이 명령하신 거예요. 이 다른 어떤 거, 예수님이 기념하라고 한 거는 오로지 오직 하나예요. 예수님이 이 땅 위에 여러 가지 그 공생애 기간을 통해서 이루어놓은 행적들이 많잖아요. 어. 성육신 하신 거를 기념하라. 뭐 오병이어 행한 거를 막 기념하라. 내가 죽은 나사로를 살린 것을 막 기념하라. 뭐 그런 어떤 것을 이렇게 해가지고 기념하라고 그런 얘기는 한 말씀도 하시지 않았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꼭 이거, 이 성만찬 예식은 기념하고 실행에 옮겨라. 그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실 그때 당시는 이런 어떤 말씀 집회라든지 이러는 것보다는 모이면 그냥 이 떡과 포도주를 나누면 이 성만찬하는 게 바로 은혜 받는 통로였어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은혜 받는 통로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설교고 하나는 성만찬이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만찬하고 이 설교는 어떻게 보면 동등한 위치에 있는 거예요. 똑같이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받을 수 있는 통로로 주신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이 성만찬을 통해서 늘 어떤 행사로, 의식으로, 뭐 이렇게 어떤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성만찬을 대하면 안 돼요. 그리고 오늘 이 성만찬을 대하면서 성찬식의 그 정말 의미가 뭔가 이거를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앞으로 우리 교회에서 비록 매주는 드리지 못하지만은 매월 첫 주에 드리는 이 성만찬을 참여를 하면서 여러분들 이러한 그 마음들을 늘 가지시기를 이제 바랍니다. 그래서 성만찬의 의미 첫 번째는 뭐냐? 새로운 양식으로 사는 은혜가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새로운 양식, 새로운 양식으로 사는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살았던, 살았을 때 먹었던 음식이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홍해를 건너가지고 광야를 지나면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새로운 음식을 공급한 거예요. 애굽에서 먹던 음식을 공급한 게 아니라 새로운 음식을 공급한 거예요. 만나를 공급한 거예요. 그들에게 생수를 공급해서 애굽의 음식과는 전혀 다른 음식을 그들에게 제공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성만찬이라고 하는 거는 새로운 음식이에요. 우리가 오늘 이제 그 떡과 이 뭐야 저 그 전병 이 그걸 이렇게 우리 대했지만은 그것이 그것이 이제 어떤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새로운 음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주님이 그것을 이제 주시면서 축사하시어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언제 이렇게 했습니까? 잡히시던 날 밤에. 그러니까 잡히셔가지고 성만찬을 하고 났는데 잡히셔서 간 거예요. 어, 성만찬을 하고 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면서 잡혀가가지고 고난으로 시작돼서 이 십자가 달려 죽으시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 떡, 떡이라고 떡을 나누는데 떡하고 뭐하고 연결되냐면 몸, 몸하고 연결됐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몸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오늘 이 옛날에는 우리가 이제 그 뭐 그 이렇게 이제 하나로 된 이렇게 이제 그 빵을 사다가 그걸 이렇게 떼어 가지고 그 성도들에게 떼어 가지고 이렇게 줬어요. 하나 하나를 떼어 가지고 줬어요. 근데 요즘은 이제 뭐 그냥 각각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먹지만은 원래 의미는 하나가 된 빵을 떼어 가지고 주는 거예요. 어떤 애 떼어 먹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예, 어쨌든 우리가 지금 오늘 여러분들이 대한 그 전병 그 떡은 바로 주님의 몸을 대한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피를 대한 거고. 자, 그래서 이제 세상에 있는 어떤 그것을 대한 게 아니라 주님께서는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히 이제 그 제자들에게 모아놓고 이 성만찬을 해서 계속적으로 초대교회 때는 이것이 계속적으로 실행에 옮긴 거예요. 초대교회 때는 이 성만찬 실행을 통하여서 초대교회가 순교의 자리로 간 거예요. 그들의 믿음이 자라나가지고 그 박해 시대에 견딜 수가 있었던 게 뭐냐면 성만찬을 대했던 거예요. 성만찬을 대하고 그들이 세상과 짝하지 않게 해서 지하 동굴로 들어가고 카타콤으로 들어가 숨어서 잡혀, 잡히면은 순교하고 성만찬을 대한 그 은혜로 그러한 신앙의 생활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날 계속적으로 어떻게 보면 전달이 되어 왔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런 어떤 부분들이 뭐 어떤 교회들은 아예 성만찬이 없는 교회들도 요즘 많아요, 이게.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이 교회가 이제 사이즈가 이제 커지고 대형화되면서 성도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 많은 사람들이 이제 성만찬 하기 어려우니까 성만찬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이거가. 박수 칠 사람이 누굽니까? 사탄이 박수 치는 거예요, 사탄이. 주님의 몸과 피를 대하지 아니야, 그 은혜의 통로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왜 사탄이 박수 치는 거야? 우리가 이렇게 성만찬을 지금 나누는 거에 대해서는 이 그, 그런 어떤 그 부분에서 보면은 지금 우리 교회는 사탄이 결코 박수를 칠 수가 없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성찬식을 이제 통하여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음식을 공급을 했다. 우리가 이제 육, 육체를 위해서는 우리가 밥 먹고 뭐 이렇게 이제 하지만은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는 하나님이 공급하는 것을 받을 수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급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래서 그런 새로운 그런 어떤 이제 부분을 그 새로운 양식을 우리들에게 주고 새로운 양식으로 사는 은혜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구원의 감격의 회복의 은혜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십오 절을 보면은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그 새 언약이 나오죠. 이, 그러니까 새 언약이 있고 옛 언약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약속은 옛 언약이에요. 뭘 통해서 옛 언약을 했습니까? 율법을 통해서. 율법을 통해서 옛 언약을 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다시 새 언약을 맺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구약의 백성들은 어떻게 하면서 하나님을 믿어나갔습니까? 율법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지킵니까? 사랑함으로써. 시편이 바로 그 얘기예요. 시편이 율법을 지킨 사람들의 노래예요. 그리고 어떻게 지켰느냐? 주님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 사이에 그 어떤 일들이 사랑하면은, 사랑하면은 지키게 되는 거예요. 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은, 사랑하면은 하나님의 법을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왜 법을 지키고 살지 않느냐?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랑이 약하기 때문에. 구약의 백성들은 그러니까 다른 어떤 것으로 하나님을 사랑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법을 지킨 거예요. 그런데 이제 주님이 오셔서 새 언약을 주신 거예요. 새 언약을 줬는데 그 새 언약이 뭐냐? 이 성만찬을 통하여서. 어, 성만찬을 통하여서 새 언약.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새 언약을 체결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 옛 언약 시대에는 동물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림으로 나간 거예요. 근데 우리는 신약의 성도들 어떻게 되냐? 예수님이 제물이 되셔가지고 죽으시고 죽어서 우리가 드릴 제사를 예수님이 대신 제사를 드려줘서 우리가 그 은혜로 나간다. 그래서 우리는 성만찬을 대할 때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생명 주신 것을 다시 한번 기억을 되살리는 거예요. 요즘 우리가 이제 그 새벽기도의 신명기를 읽어가고 있죠. 신명기, Deuteronomy, Deuteronomy 제이의 율법. 다시 말한다. 다시. 그러니까 이미 앞에서 다 얘기한 것이거든요. 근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 이 세대에게 다시 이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성만찬을 하는 것도 이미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죽었지만은, 죽었지만 다시 이 순간에 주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걸 다시 그것을 통해서 내가 구원을 받고 그 감격, 그 감사, 이거를 다시 회복시키는 시간이 바로 성만찬이라고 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냐? 서로 용납하는 은혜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 성만찬, 서로 용납하는 은혜. 어. 이십육 절에 보면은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예. 이 공동체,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거는 하나가 되는 공동체. 그러니까 이 성만찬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나로 연합되어 있는 관계다라고 하는 거를 확인하는 거예요. 어. 우리가 이 한 몸이 됐기 때문에 서로서로 용납해야 돼요. 서로서로. 만약에 이 몸이 됐는데 이 몸 안에 붙어 있는 것끼리 만약에, 만약에 이 그 내 손과 손이 만약에 싸운다라고 하면은 그 말이 됩니까?
자기와 자기가 자기를 너는 왜 이렇게 코가 이렇게 생기냐 하면서 계속적으로 코를 핍박하고 이렇게 막 못 살게 굴어요? 아니잖아요. 자기 거는 자기가 다 사랑해요. 뭐든지 어, 다 사랑하는 거예요. 특히 이렇게 이제 아픈 데가 생기면 어떻게 돼요? 그 아픈 데, 아이고, 이걸 통해 막 전체가 다 아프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막 약을 바르고 이렇게 하면서 그냥 그러면 빨리 낫기를 원하잖아요, 이거가. 어. 이렇게 그 이 성만찬을 통해서 서로 서로 용납하는 은혜가 있어져야 한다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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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우리가 이제 용납한다라고 하는 뭐냐? 서로 서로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늘 지금 그 떡과 포도주를 어떻게 됐습니까? 먹었잖아요. 그게 뭐야? 받아들인 거예요. 주님을 받아들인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데 은혜가 우리가 이제 성만찬, 이 성별의 기도를 하고 그럴 때 여러분들 믿음을 가지고 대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 그 떡이 보통 떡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 포도주가 보통 포도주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성별된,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그것을 떡과 포도주를 대하면서 성령이 우리에게 함께 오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령이 우리에게 함께 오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우리를 주님과 함께 연합시키고 하나하나 우리 모두가 하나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엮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 성만찬을 참여한 그런 어떤 우리 모두는 서로서로 우리가 이제 각각 서로서로 지체가 다르지만 서로서로 용납하고 서로서로 사랑하고 서로서로 문제가 있어도 그 문제를 보지 않고 서로서로 감싸주고 이렇게 하면서 하나 되기 위해서 우리 교회가 특별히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하나로 지어져가는, 함께 지어져가는 그런 어떤 교회가 아닙니까? 특별히 우리는 계속적으로 주님 오실 날까지 이 목표는 계속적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이런 교회를 찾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뭐냐? 하나로 묶어진 교회, 한 몸 된 그리스도의 몸으로 한 몸 된 그런 교회, 교회를 주님께서 원하고 계시다는 그런 말씀이지요. 그래서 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서로서로 한 몸이 되고 서로서로 지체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는 시간이 뭐냐? 성만찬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만찬을 통해서 특별히 제가 조금 전에 얘기한 대로 그 성만찬을 통해서 성령의 임재하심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는 인간의 이성을 초월하는 그런 어떤 신비적인 요소가 거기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가. 어. 그런 어떤 신비적인 그 요소를 우리들이 이제 받아들이면서 우리가 또 이렇게 하나가 하나가 될 수 있다라는 그 말씀이죠.
우리가 이제 매월 첫 주 우리는 한 번씩 그렇게 이제 성만찬을 하지만은 여러분들이 이런 오늘 이제 성만찬의 의미를 특별히 이제 기억을 다시 한번 이렇게 하시면서 늘 성찬을 대하면서 이렇게 이제 기도를 하면서 기도를 하면서 성찬을 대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가 있으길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성찬식도 하나님께로부터 은혜 받는 통로임을 기억을 하시고 여러분이 성찬 받을 때 은혜를 받아야 돼요. 내가 석천교회에서 한 달에 한 번씩 비록 한 시간이지만 지금 집에서 예배드리는 성도들을 제가 고민이 있었어요. 그 성도들을 어떻게 성찬을 대하게 할 건가. 그래서 제가 다음 달부터 이제 성찬을 집에서 혹시 한 집에서 떡과 포도주 준비를 하게 해가지고 우리들이 대할 때 같이 대하게 하면서 그렇게 할까, 그런 어떤 생각을 하나님께 떠오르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제가 오늘 하면서 안타까운 마음 있는 가운데 그런 생각이 떠오르더라고요. 다음에 이제 제가 할 때는 집에서 예배드리는 성도들은 집에서 본인들이 딱 준비해 놓고 거기에서 우리들이 이제 대할 때 그때 대하면서 같이 이 예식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아무쪼록 우리 석천교회가 정말로 이 성찬의 은혜가 있어져서 성찬을 사모하는 성도들이 또 이곳에 와서 성찬을 대하는 그런 아름다운 역사들이 있어지시기를 주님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세계 성찬 주일을 맞이하여서 온 세계에 있는 그 교회들이 오늘 이제 시월 첫 주 성만찬을 같이 나눴습니다. 우리 석천교회 교회도 하나 되어야 되겠지만은 세계 교회가 이 성찬을 통하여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몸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성찬을 대할 때마다 주님께서 주시는 그 새로운 양식을, 또 성찬을 대하는 그 순간뿐만 아니라 매 순간순간마다 새로운 하나님의 거룩한 양식을 잘 공급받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감사와 감격과 또 우리가 서로서로 이제 사랑하면서 하나의 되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뤄나가기 위하여 마음과 정성을 다하는 우리 이 공동체 석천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성찬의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매월 첫 주마다 성찬을 드릴 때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다시 기억하면서 이 땅에서 무엇보다도 주님의 거룩한 그러한 이제 표현을 하면서 살겠다라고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심령과 가정과 기업과 저들의 삶 가운데 지금으로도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